안녕하세요. 성공이민 MCC입니다. 오늘은 상담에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들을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EB-3 비숙련, 나이가 많아도 가능한가요? 이 질문을 정말 많이 주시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EB-3 비숙련에는 법적으로 제한된 나이는 없습니다. 없고요. 다만 나이가 많아질수록 심사관이 확인하는 포인트가 조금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먼저 중요한 오해부터 하나 짚어보자면 EB-3 비숙련은 사람을 뽑는 제도가 아닙니다. 이 제도는 개인의 학력이나 커리어를 평가하는 구조도 아닙니다. 핵심은 미국 고용주입니다. 미국 내에 상시적으로 필요한 비숙련 직무가 실제로 존재하는지, 그리고 그 직무를 미국인으로 충원하기 어려운 상황인지, 이 점을 노동청과 이민국에 입증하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심사의 중심은 나이가 아니라 직무의 실체와 고용관계의 합리성, 그리고 신청자가 그 일을 수행할 수 있을 정도의 최소의 요건을 갖췄는지 이 정도를 보여주면 됩니다. 그렇다면 나이가 많을수록 무엇을 보게 될까요? 심사관이 자연스럽게 떠올리는 질문이 바로 이겁니다. 이 사람이 실제로 이 일을 하려고 하는가, 그리고 할 수 있는가. 이거는 차별이 아니라 현장직, 교대 근무, 또 장시간 근무가 포함된 비숙련 직무의 특성상 상식적인 확인에 가깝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이가 많을수록 중요한 거는 연령을 설명하는 논리가 아니라 직무 수행 가능성을 현실적으로 보여주는 근거입니다. 이제 실제 심사 포인트를 간단히 정리를 해보자면 첫 번째는 직무 수행 가능성입니다. EB-3 비숙련이라고 해서 아무 준비 없이 되는 제도는 아닙니다. 근무 시간, 업무 강도, 그리고 현장 적응의 가능성, 그리고 유사 업무 경험 같은 현실적인 요소를 봅니다. 나이가 있는 경우라면 과거 경력이나 생활 이력 중에서 제조, 물류, 서비스, 또 현장 근무와 연결될 수 있는 부분을 자연스럽게 정리를 해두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서류와 답변의 일관성입니다. 영주권 인터뷰는 새로운 평가가 아니라 이미 승인된 내용을 확인하는 자리입니다. DS-260, 이력서, 경력 설명, 그리고 인터뷰 답변이 서로 어긋나지 않아야 합니다. 특히 왜 지금 이 일을 하려고 하는가? 이런 질문에는 과장된 답변이 아니라 현실적인 이유를 일관되게 유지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 세 번째는 고용주와 직무의 진정성입니다. 실무에서는 나이 문제처럼 보였던 케이스가 실제로는 고용주 리스크에서 갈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회사가 안정적으로 운영되고 있는지, 그리고 직무가 실제로 필요한지, 근무 조건이 상식적인지를 심사관은 종합적으로 봅니다. 마지막으로 건강 문제입니다. 영주권 절차에서 건강은 나이가 아니라 지정 신체 검사 결과로 판단이 됩니다. 공중보건상 문제가 되는 질환이 있는지, 추가 검사가 필요한 상황인지 이 정도만 확인을 하면 됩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EB-3 비숙련은 나이를 기준으로 문을 닫는 제도는 아니라는 거. 다만 연령이 높을수록 직무수행 가능성, 또 답변의 일관성, 고용주와 직무의 진정성, 이 세 가지를 더 꼼꼼히 준비를 해야 합니다. 결국 중요한 건 나이가 아니라 그 나이에 맞는 준비가 되어 있는지 이 부분이라는 걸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과 상담으로 남겨주세요.